알고서 이것은 코칭에서는 이러한 얘기로도 코칭을 말할 수 있어. 이렇게 말하자는 거다. 이 말이야, 내 말이 지금. 이해했죠?
예.
그래서 코칭이 일반적으로 기존에 우리가 나오는 정석은 뭐냐면 질문을 통해서, 한번 봐보세요. 질문을 통해서
질문을 통해서
질문을 통해서
상대방이
상대방이
상대방이 스스로 깨달아서 정답을 찾아가도록 도와주는 것.
스스로 깨달아서 정답을 찾아가도록 도와주는 것. 이거 이끈다고도 안 했어요. 도와준다 그랬어요.
음,
도와준다는 것은 수직관계입니까? 수평관계입니까?
수평.
수평관계입니다. 코칭은 수평적 동행이다. 또 이렇게도 말합니다. 시작. 코칭은 수평적 동행이다.
코칭은 수평적 동행이다.
그래서 코칭은 내가 너보다 많이 안다고 하는 순간 코칭이 실패할 가능성이 있어요.
음,
그러면 코칭은 뭐냐면 수평적 동행이 되려면 이게 필요해요. 네 안에 답이 있다.
음,
내가 답이 있는 게 아니라 네 안에 답이 있다. 네 안에 있는 답을 네가 지금 뭔가 가려서 못 보고 있는 거다.
끌어내줘.
그래서 이걸 걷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음, 음,
다시 얘기하자면 여러분 알고, 여러분 알지만, 알, 이런 얘기를 들은지 모르지만 태국인가 어딘가에 흙불상이 하나 있었어요. 흙.
네,
들어보셨나요?
예,
어. 이 흙불상이 수백 년 동안 흙불상인 줄 알았는데 어느 날 이게 뭔가가 수, 뭔가 그 흙불상이 갈라졌어. 그래서 갈라진 틈에 보니까 뭔가 금빛이 빛이 나오는 거야. 그래, 그것이 어? 갈아보니까 그 안에 금불상이었던 것이. 바로 이 코칭은 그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금불상이 있는데 지금 그 흙으로 덮여져 있어서 금불상인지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흙을 걷어내주는 과정이 코칭일 수 있어요. 더 중요한 것은 보세요. 이렇게 하다가 막 바뀌는 거예요. <laughs> 이제 실감나게 내가 코칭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둘이만 물을 먹고 선생님이 안 드세요?
먹고 있어요.
안 드세요?
아이고 착한 학생이야.
나 사실 물 먹으러 가자는데 선생님 차를 잘 주시니까 까드리지는 못해요.
예.
제가 손가락이 힘이 없었어.
예. 이게 코칭이에요.
음,
이 그림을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코칭이에요. 여러분 깨달아 보세요.
눈이 장님인 것 같아, 저 사람.
이게 코칭이에요.
걔가 지금 알을 보고 새를 그렸네요.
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을 알로 보는데 코치는 이 알속의 미래의 가능성 새를 보는 거예요.
음. 음.
여러분들이 양자 물리학의 핵심이 뭐냐면 관찰자의 의도대로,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면 물질은, 빛은 입자냐 파동이냐 이런 게 있잖아. 빛이 입자냐 파동이냐. 여기 나오는 이 빛이 입자냐 파동이냐 뭐예요?
모르겠어.
입자이기도 하고 파동이냐 두 가지 성질을 다 갖고 있어요.
파동이도 하고.
그런데 바라보는 사람이 이걸 입자다고 바라보면 입자 운동을 하고, 바라보는 사람이 파동이라고 바라보면 이 파동 운동을 해버려요.
입자가 뭐예요? 음.
놀라운 일이에요. 그래서 관찰자, 여러분 이 코치에서 핵심 참 중요한 걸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대로 상대방은 그대로 된다.
음,
여러분들의 자녀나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을 계속적으로 알로만 바라보면 알로 끝일 것이고, 이 속에 이것이 활짝 발전해서 피어날 가능성을 바라보면 새로 변할 것이다. 이 속에 새가 있잖아요.
네.
없는 새가 나온 게 아니란 말이야. 근데 우리는 이것만 보면서 그냥 얘는 한갓 알에 불과해 이렇게 바라본다면 새로 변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선이 중요해요. 강사님 내가 왜 오라는지 이제 아시겠죠? 아들을 아까도 말했지만 서른한 살이나 됐는데 아직도 장가를 못 가 이러고 있으면 결혼?
장가가 아니고 취업을 못해.
취업을 못해요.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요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변할지 모르잖아요. 지금 오히려 취업을 아직 안 하고 있는 것이, 못해가 아니라 안 하고 있는 것이 이것을 채우기 위한 과정일 수도 있는데, 내가 그렇게 바라보니까 얘에게 계속 압박이 가죠. 그럼 얘는 더욱더 위축되죠. 지금 우리 당의 손학규처럼.
그게 참 이상해요.
음.
다른 사람들은 제가 이야기해도 되나요?
얼마, 얼마나 하실 거예요, 이야기를?
잠시, 잠시요.
응? 응.
다른 사람들은 자녀들에 대해서 항상 잘하는 거, 좋은 거를 이야기를 많이 해줘요. 근데 나는 항상 일 나가면 잘하고 좋은 면을 이야기하기보다는 안 되는 부분을 자꾸 사람들한테 말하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부터 제가 틀리는 건가요?
그렇죠.
잘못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계속 그러시면 되고, 그래서 좋은 결과가 안 나왔으면 바꿀, 바꿔야 될 때다 이거지.
음. 좋은 결과는 안 나오죠.
어, 그러면 바꿔야 될 때다 이거지.
알겠습니다.
보세요. 방금도 저기서 저한테 바꿔야 되냐고 물었죠.
네.
제가 바꾸라 했나요? 어, 아니죠.
아니요.
스스로 깨달았잖아요. 이게 코치란 얘기야. 질문을 내가 해서 자기가 자각하도록. 근데 내가 바꾸세요 하면 저항이 일어나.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고급 기술을 배우러 온 거예요. 이게 고급 기술이고, 기술은 의식의 변화가 생기지 않으면 기술은 안 바뀐다. 이걸 여러분 틈틈이 봐야 된다, 이거를. 코치란 이런 거다. 이 안에 이게 있다는 걸 알, 믿어야 얘로 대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얘가 이렇게 된다는 것을 믿어야. 그래서 우리가 내가 아는 체 안 하고 겸손하게 질문을 해서 이렇게 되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코치는 이런 건데 맨날 지가 깨주려고 그래, 이걸. 이거 그 유명한 말 있죠? 스스로 깨면 새가 되지만 남이 깨면 달걀 후라이가 된다고. 그런 말 들어봤죠?
네.
어, 그런 말 해봤잖아. 맨날 해놓고 여러분 똑같은 짓을 반복하면?
선생님, 저도 질문 하나.
네, 하세요, 하세요.
제가 저희 아들 보고 어, 질문을 저 따라 한다고 엄마가 너랑 소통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소통을 할 수 있을까 하고 질문했는데 수능 치고 답이 이거 이거예요.
음.
그 다음 질문을 못 하겠더라고요.
자, 여러분.
기다리면 돼.
<laughs>
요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부탁을 했느냐,
음, 명령.
강요를 했느냐를 살펴봐야 돼요.
음,
그러니까 엄마랑 오늘 나는 아들하고 소통을 하고 싶어서 대화를 하고 싶은데 오늘 우리 대화를 하면 안 될까?
음.
음, 네.
싫어요 했을 때 이게 내가 부탁을 했는지 강요했는지 알 수 있는 기준이 뭐예요?
부탁은 기다려주는 거고 강요는 화가 나는 거지.
아니, 응.
대화를 안 하는 거.
저는 화는 안 냈는데 저 문자로 서로 주고받았는데 그 다음에 딱 그 다음에 막혀가지고 질문을 뭐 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게 그 얘기는 이제 해드릴게요. 강요는 상대방이 거절했을 때
응.
그 거절하는 상대방의 죄책감을 느끼게 하는 것도 강요한 거고요.
음,
혹은 내가 그로 인해서 화가 나거나 이러면 이것도 강요를 한 거예요. 그럼 우리는 강요하고 사는 관계가 좋은 관계예요? 부탁하고 사는 관계가 좋은 관계예요?
부탁.
어, 그럼 부탁을 했다는 것은 뭐냐? 아하, 네가 그럴 만한 사정이
어, 이유가
있구나.
있었겠구나. 그래서 군화보살을 써야 돼요. 군화보살. 군화보살.
그랬구나.
음.
그럼 선생님 잠시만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네.
아들 두, 아, 두 아들한테는 저 부탁이 가능해요, 선생님.
네.
근데 신랑한테는 제 부탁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너무 친해서.
이유가 있죠.
네,
뭐예요? 신랑한테 당연함을 기, 당연함을 토대로 하는 기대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
네, 네.
요것 때문이죠. 신랑이니까 당연히 이래야 되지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음,
그래서 내 책에 관계 속에서 이름을 지어라.
네.
음,
이름을, 아, 지워라.
음, 여기서 이름은 남편.
네,
음.
그래서 남편이란 그냥 순수하게 남편 속에 던 의무감, 당연한 감을 같이 보면서 남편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공부를 제대로 하면 남편이 얼마나 행복해지겠고 가정이 얼마나 변화가 되겠어요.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아까 말했듯이 진짜 내가 이렇게 변하면 남편도 이 그릇의 크기만큼 변해요.
음,
진짜로 내가 이렇게 변하면.
근데 착각하고 있으니까 안 변하는 거지. 착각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아까 이제 그 아들이 수능 치고 이랬을 때, 아, 네 마음이 온통 수능에 집중돼 있구나.
어, 그렇게 답을 했어요.
음, 그럼 그렇게 하자.
어.
멈추고 질문해. 그게 바로 상대방에게 내가 부탁을 한 거잖아. 근데 거기서 이제 내가 뭔가 또 이랬으면 하는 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라. 그래, 어, 그랬어? 어, 그럼 그렇게 하자.
그래, 그렇게 했는데도 어, 좀 더 그 다음 질문이 좀 더 <laughs> 꾸준히 좀 없을까?
음. 여러분들이 이게 질문에 순수 질문과 의도 질문이 있어요.
어.
의도 질문은 실패해요.
음,
질문이란 형식을 빌어서 상대방을 내가 이끌어가려고 하는 거야.
음,
이게 교묘한 이, 이걸 우리가 교묘한 게임이라 그래. 이거 게임. 그래서 기분 나빠져.
음.
질문을 하고 니 물었는데 그 질문하는 과정에서 기분이 나빠지는 것은 내가 질문 속에 의도를 숨겼기 때문에 그래.
답 안 <laughs>
이게 숨겨서 그래.
음,
숨겨서. 이거 해야 되겠어? 안 해야 되겠어?
음,
숨겼지. <laughs> 네가 엄마 말을 안 따르면 엄마 기분이 어떻겠어? 따라라 이 말이잖아. <laughs> 이런 거예요, 이게. 이게. 그래서 그런 잊지 말아요.
음,
여러분 다시 한번 코칭은 뭐다? 상대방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이런 가능성, 최대의 가능성을 눈으로 상대방을 바라봐줘야 돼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네 믿음대로 되리라고 성경에도 있잖아요. 그런데 네가 상-, 자식을 이렇게 본다면 얘는 계란이지. 이 계란에 이렇게 될 잠재성이 다 씨로서 숨어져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 다시 말하면 부모의 그릇만큼 자식은 바뀐다. 부모가 쫌생이고 좁쌀인데 어떻게 그 좁쌀에서 어? 호박이 나오냐고! 호박 같은 큰아들 나오려면 여러분 호박으로 변해야지. 그러니까 여러분 호박 변하기 쉽지가 않죠? 그렇듯이 자식도 변하기가 쉽지가 않다고. 이걸 알아요. 이걸 받아들여야 한단 말이야. 아, 너도 힘들라는 걸 아. 이게 바로 계속 내가 말한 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죠?
네.
이거란 말이야. 아, 내가 좁쌀이 호박으로 내가 바꾸기가 쉽지 않은 것처럼 너도 바뀌는 게 어렵겠구나. 이걸 아는 것이 진리야.
음.
이게 진리라고. 이걸 아니까 이제 받아들일 수 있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유로워지잖아. 별거 아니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은 뭐 엄청난 그게 아니에요. 이런 거예요.
그럼 또 질문해 주세요.
네, 질문하세요.
그럼 나는 진리는 너희를 자유롭게 하라 해서 내 자신을 놓고 모든 것을 그냥 그러면 이게 내려놓는다는 게 그냥 관망한다는 거예요.
음.
아니면 적절한 어떤 간, 그 간섭을 해야 되는데 그게 그게 어렵단 말이에요.
야, 오늘 너무너무 좋은 질문 해주셨어요.
그냥 관망을 하면 그러면 나는 그냥 나만 내, 내대로의 삶을 살아가는데 쟤는 계속 그러고 있어.
어. 음. 네. 어.
그러면 잘된 그게 아니잖아. 어떻게 해야 돼?
자, 아까 그걸 이렇게 했어요.
음,
강요냐 <laughs> 부탁이냐도 했었지만, 이 지금 알고 보면 가, 같은 지금 강요를 한단 말이야.
음, 네. 음,
개입을 하면. 그는 이거, 그 다음에 여러분 지금 그럼 내가 아무런 간섭도 하지 말고 욕망도 갖지 말아야 되느냐?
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어렵.
그럼 내려놓는다는 말을 내가 이해를 해드릴게요.
네.
이것을 내가 상대방의 사실 아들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성공하게 바라는 그 간절한 마음이 있지요.
음,
네.
그거 없는 사람 어디 있겠어요?
음,
간절함은 두 가지 종류의 간절함이 있어요. 이건 내가, 내가 만들어낸 말인데, 이게 코칭 수업하면서.
음.
열린 간절함이 있고,
음,
여러분 이런 용어들을 자꾸 써야 여러분들이, 여러분도 강의를 한다면 지금 이런 말들을 쓴다면 위대한 강사예요, 사실은. 그럼 열린 간절함이 있으면 뭐가 있겠어요? 닫힌 간절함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 설명해봐요. 여러분 혹시 어떤 것이 열린 간절함이고 어떤 것이 닫힌 간절함일까?
믿고 기다려주는 게 열린 간절함이고
믿고 기다려주면 열린 간절함이고, 닫힌 간절함은 자꾸 닥달하고.
자꾸 닥달하고 음, 그 강요하고 이런 게 닫힌 간절.
그렇지. 언제 닥달을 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부족할 때 닥달을 하겠지.
음. 이제 좀 더 이제 내가 좀 기대하는 좀 세련된 말로 말을 해봐요, 여러분. 자, 닫힌 간절함은 뭘까?
결론이 안 나올 때.
음. 열린 간절함과 닫힌, 열었다는 건 뭐야? 열었다는 것은.
음,
여기서 열었다는 건 뭐예요? 내가 이렇게 멋진 강의를 했는데 이걸 공개 안 하고 싶겠어?
네 마음대로 해라.
열었다라는 것은 어떤 결과가 나와도 좋다가 열었다야.
응, 나도, 응, 응,
음,
열어뒀다는 얘기야.
응.
음,
그러니까 내가 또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면 좋고
음,
아니요.
이루어지지 않아도 좋다를 받아들이는 게 열린 간절함이에요.
음,
그럼 거꾸로 그럼 닫힌 간절함은 뭐예요?
꼭 그대로.
그렇지. 꼭 그대로 돼야 된다. 그 결과에 대한 집착을 갖고 있는 것이 닫힌 간절함이야. 그래서 결과에 대해 집착을 갖고 있으니까 그대로 안 되면 화가 나잖아.
음.
닥달을 하고 원망을 하고 야단을 치고. 그러니까 그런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상대로 닫힌 간절함을 갖고 있으면 그 관계는 나빠질 수밖에 없죠.
네,
그러니까 우리 강 사장님이 아드님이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해줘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야. 어떻게 부모가 아직 여러분들 신선의 도를 못 깨쳤는데 자식에게 이렇게 됐으면 바라는 마음까지 없겠어. 다만 여러분들이 노력하라고.
네.
자, 그럼 이 노력이 가능한 지점이 있어.
이 노력이 가능한 지점이 있어.
네.
너도 언젠가는 때가 되면 새로 변할 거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이게 가능해.
음,
네.
중요한 얘기했어.
음,
중요한 얘기했어 내가 지금.
음,
네가 비록 한갓 알이지만 너희가 상황이 되고 때가 되면 조건이 갖춰지면 너도 이렇게 커다란 새가 되어서 허공을 날아갈 거다라는 여러분이 믿음이 있어야 돼. 그런 것을 그 믿음이 알아야 되는 거야. 아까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라는 말이 이렇게 된다는 걸 알면 여러분 그때 여유롭게 기다릴 수가 있는 거야.
음.
모르니까 불안한 거야. 모르니까. 근데 놀랍게도 불안하면 불안한 대로 이루어져. 이것이 또한 진리예요.
네.
근데 선생님 그 기다림도 상대가 뭔가 노력을 하는 게 보였을 때 기다릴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지.
네, 네,
그 때문에 화가 나는 거지.
자, 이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네.
모든 사람에게는 자기 나름대로 다 긍정적 의도가 있다는 걸 이제 이해를 해야 돼요.
음, 맞아요. 자기는 알아요.
모든 행동에는 자기 입장에서 다 긍정적 의도가 있어요.
음,
음,
네, 맞아요.
자, 그러면 그 아이가 노력을 안 하고 있는 그 안 하는 데에서 긍정적 의도는 뭘까요?
음, 음, 음,
자, 내가 그 아주 이 말을 잘 들으세요.
네.
심, 그러니까 심각하게 여러분 극단적으로 얘기해 줄게요. 모든 사람의 행동이나 선택에는 긍정적 의도가 있는 겁니다. 우울증 환자를 떠올리세요. 이 말은 내가 좀 조심해야 되는데 어, 공격하려는 의도가 아니니까 여러분 요걸 혹시 이 우울증에 관련돼서 민감한 분들은 어, 조금 이해하려는 의도에 들어주세요. 우울증 환자도 우울한 기분과 감정을 선택했다라고 부르는 것이 우리 공부하는 사람들의 입장이기도 해요.
맞아.
<laughs> 우울도 그냥 우울해지는 게 아니에요.
음.
우울도 뭔가를 해야 우울해져요.
음,
아까 말했듯이 스토리를 만들어야 우울해져요. 그래요, 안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면 왜 그 스토리를 써서 우울해질까? 아까 스토리가 감정이라 그랬죠?
네.
우울증 환자들은 우울한 스토리를 써서 우울한 감정을 경험하는 거예요.
음.
근데 도대체가 뭐가 우울하면 좋을까? 우울해서 좋은 게 있는 거야, 그 사람 입장에서.
음.
뭐가 좋아요, 여러분?
핑계대기?
자, 우울하니까 내가 지금 뭔가 열심히 하지 않는 핑계거리가 생기죠?
기대기.
음,
응.
또 뭐 있어요, 여러분?
도피하기, 도피하기.
우울하니까. 그렇죠. 현실 도피가 가능하죠? 비슷하게. 또 뭐가 있어요? 우울하면 좋은 점.
관심?
관심.
그럼요.
관심.
사람들한테 관심 끄기가 가능하잖아요.
음.
이렇게 좋은데. 그래서 어떤 폭식증 환자가 있었어요.
폭식증 막 먹고 토해내고 막 먹고 토하는 폭식증 환자가 있어요. 그래서 그 집에 어느 날 이제 먹고 토한 게 막 보따리 사니까 냄, 집에 이제 썩는 냄새가 진동할 정도 돼가지고 치료를 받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어느 날 이제 치료에 차도가 있었는데 이 친구가 폭식증 치료를 거부하더래요. 그래서 왜 거부하니까 나을까 두려워서.
음.
음.
이 인간의 심리는 정말 묘합니다. 이 폭식증이 치료될까 두려워서 더 이상 치료를 못 받겠다 거부했어요. 폭식증이 주는 이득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 이득. 자, 알코올 중독자가 혹은 담배 피는 사람이 백 퍼센트 다 부정적인 것만 있다면 누가 담배를 피고 누가 술을 먹겠어요? 담배를 피워서 좋은 점이 있는 거예요. 술을 마셔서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술을 마시는 거예요. 우울하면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계속 우울함을, 감정을 느낄 수 있도록 우울한 스토리를 쓰는 거예요. 이건 정말 혹시 여러분 어, 예민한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 나도 스러워요. 여러분도 힘들게 사는데 여러분 공격할 의도가 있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제가 이쪽으로 미리 하는 겁니다. 저는 이거 공개를 할 거니까. 음. 여러분 생각해도 수업 내용 괜찮죠?
네.
그럼요. 이보다 괜찮은 수업이 어디 있어요. 솔직하게 말해서. 어. 그래서 계속 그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이런 거, 내가 상대방이 원하는데 열린 자세로 원하느냐 닫힌 자세로 원하느냐를 따져봐야 돼요. 그럼 아까 그 아이가 아무런 노력도 안 할 때는 이유가 있는 거죠. 노력 안 해서 좋은 점. 그죠?
네.
그러면은 사실 노력, 계속 노력을 안 해서 우리가, 우리가 소위 말하는 사회의 은둔형 뭐 외톨이나 패배자로 사는 것을 원치는 않잖아요, 부모가.
네.
그러면 그 아이로 하여금 네가 그렇게 살아서 이득을 보는 것보다 네가 그렇게 살아서 손해를 보는 것이 훨씬 더 크다. 이걸 깨우쳐 줄 수 있으면 좋지요. 혹은 네가 그렇게 살아서 얻는 이득이 요꼬마밖에 안 얻는데 너의 삶을 바꾼다면 네가 얻어들 이득이 이만큼이다라는 것을 아이가 깨닫게 해준다면 아이는 일어설 수 있다. 그렇죠? 그게 뭐냐? 질문이에요. 고급 질문을 던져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질문을 싸구려로 던지면 안 돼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질문 연습을 해야 되고 질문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질문에 고급 질문이 있고 싸구려 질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앤토니 로빈스가 저기 있는 네 안에 거인을 깨워라 저 책에서, 저게 팔백 페이지짜리 책이에요. 거기서 이 책을 다 버려도 좋다. 단 이 한마디만 기억해라. 그게 뭐였어요?
훌륭한 질문이 훌륭한 인생을 만든다. 내가 책 사인할 때 쓰는 게 이거예요. 음. 훌륭한 질문이 훌륭한 인생을 만든다. 뭐 여러분들에게 비난할 생각은 없는데 여러분 자녀들이 지금 여러분 기대, 기대치만큼 못 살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훌륭한 질문을 안 했다는 반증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책임 돌려서 미안해.
음.
아, 그러니까
아니, 저도 뭐 많이 느끼고 후회 느끼고 많이 그거 합니다.
그 우리 강 사장님은 위대한 부모가 될 준비를 하신 거예요. 저분이 나는 코칭 수업 올 거라 생각을 못 했어요.
아,
어, 진짜로. 근데 내가 권하긴 했었지만 그게 이제 가족에 대한 사랑을 실천한 거예요. 저게 코칭 수업을 받는 것은 가족 사랑에 대한 실천인 거예요. 아이가 평생 온들 엄마는 여전히 똑같은 방식으로 아이를 대하고 할 텐데 여기서 아이는 어느 정도 이만큼 변하려고 갔는데 집에 가면 똑같은 엄마가 맨날 똑같은 반응을 보이면 짜증나잖아. 그럼 아이가 하고 싶겠어요? 안 하죠. 그래서 정말 아이가 변하기를 원한다면 사장님이 와서 하세요 했는데 저렇게 착해 박수 한번 쳐줘. 박수 한번. 감사해. 어, 진짜예요. 어, 얼마나 아름다워.
열심히 변해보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해보겠습니다. 안 한다는 건 너무 멋진 말이잖아요.
음.
해보겠습니다는 좀 안 하겠다는 말하고 같은 말이에요.
아,
저분이 하겠습니다 그랬잖아요. 저기에 위대한 말인 거예요. 힘이 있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갑자기 막 질문이 쏟아져가 이 수업이 얼마나 재밌는 수업인지. 이제 십오 분 정도 남았네요. 수업은 뭐 아무리 좋은 수업도 시간 오버해서 하는 수업은 안 좋은 수업인 거 알죠?
아 근데 교수님,
네.
어.
교수님,
<laughs> 뭐?
교수님, 모든 사람은 공정적 의도가 있다.
네, 해요.
이렇게 되는.
모든 행동 뒤에는
네, 모든 행동 뒤에는.
네. 그걸 우리가 인정을 해야
음,
저 사람이 왜 저래? 이렇게 아니라 저 사람이 저 행동을 하면서 얻으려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를 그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거예요.
음,
저 사람이 저런 행동 뒤에 숨은 의도는 무엇일까?
음,
이 말 뒤에 이 말을 지금 해야 돼요. 지금 이걸 깨닫지 못한다면 의미가 없어.
음.
그럴 때 비록 상대방이 가령 어? 너 왜 그래? 너 왜 그 모양이야? 나 나한테 이럴 수 없지? 이렇게 말했을 때 내가 방금 이런 훈련을 받은 사람은 나 좀 도와줘 이 소리 하고 있다는 걸 알아요. 상대방 막 폭력적인 행동을 하고 언성을 높이고 함부로 하는데 그 속에 숨어있는 그 사람의 의도는 Please help me 이 말이 숨어있다는 걸 알아요.
알아야 되네.
어디다 대고 손,
상처난 짐승들이 더 싸납게 하잖아요.
음.
상처 좀 치료해줘 이 뜻이죠. 숨어있는 나 아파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상대방이 설사 막 난리를 치더라도 그 속에 숨어있는 거가 나 좀 도와줘 이걸 읽는다면 내가 마음이 편안하지 안 편안해져요? 편안해지죠. 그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